제25회 하이원 서울가요대상 1부 마지막 시상은 본상입니다. 시상에는 박스미디어 대표 박혜선, 배우 강예원 씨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박스미디어 대표 박혜선입니다.
안녕하세요. 강예원입니다.
제가 오늘 파트너가 강예원 씨라는 말을 듣고 인터넷을 검색해봤습니다. 그랬더니 첫 번째가 오예 커플, 두 번째가 날 보러 와요, 세 번째가 트릭이던데요. 예원 씨, 직접 설명해 주시죠.
네. 일단 제 홍보를 할 수 있게 해주신 대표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네, 첫 번째로 오예 커플로 여러분들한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우결에 출연 중이고요. 두 번째로 날 보러 와요는 배우 이상윤 씨랑 올 4월에 개봉할 영화고요. 또 세 번째 트릭은 얼마 전에 촬영을 마친 이정진 씨와 김태훈 씨와 찍은 영화입니다. 감사합니다, 대표님.
예. 이정진 씨, 이상윤 씨, 오민석 씨, 최고의 배우이자 파트너인데요. 이 자리에는 배우를 겸하는 많은 멀티 엔터테이너들이 있습니다. 이 중에서 같이 호흡을 맞춰서 프로그램을 해봤으면 좋겠다, 작품을 해봤으면 좋겠다 싶은 사람 있나요?
네. <laughs> 사실 너무 많은데요.